안녕하세요. 오늘은 좀 저희 지역에서는 거의 좀처럼 보기 드문, 제가 한 30년 넘게 찾아다녔는데 아직도 못 찾았습니다. 결국은 나무를 구입해서 제가 심어봤어요. 그래서 이제 그게 좀 자랐습니다. 몇 년 자라가지고 여러분께 좀 보여드리려고 <laughs> 제가 직접 저쪽 지리산 쪽 가면은 쉽게 볼 수가 있는데, 예, 먹어보기도 하고 나무도 직접 보면서 저희 지역에 없기 때문에 참 굉장히 안타까운 식물이긴 하지만, 예, 언젠가는 찾을 겁니다. 본 사람이 있다고 그러니까요. 예, 자, 바로 들매나무입니다. 이 들매나무 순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죠? 특히 지리산 주변에 사시는 분들은 이 나무를 모르는 분들이 없죠. 왜 그러냐면 <laughs> 그런 말이 있어요. 이 두릅을 내다 팔아가지고 들매나무 순을 사다 먹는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아주 재밌는 이야기가 있습니다. 자, 들매나무는 이제 물푸레나무과하고요. 또 물푸레나무 속으로 되어 있어요. 예, 뿌리와 이제 껍질을 약용을 합니다. 뭐 해열, 지혈, 이뇨, 그리고 뭐 염증, 진통 약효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. 간질과 안질에도 이 치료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뭐 나물, 그러니까 나무에서 나는 순 중에 최고로 순 꼽을 만큼 맛이 좋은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. 저도 좋은 편에 속한다고 생각을 하는데, 아주 진짜 어느 정도로 우리가 좋다 이렇게 굳이 얘기한다면 상위에 들어가는 건 확실합니다. 예, 약간 쌉싸름한 맛이 제법 먹을만해요. 그리고 이게 물푸레 나무는 굉장히 쓰지 않습니까? 예, 그래서 한참 우려야 되는데 이건 그럴 필요가 없고, 자, 그래서 이제 뭐 볶음 요리나 또 국거리, 그리고 뭐 비빔밥 재료도 쓰고요. 장아찌도 활용이 가능하고요. 자, 어쨌든 이건 분명히 해안 분들보다 내륙 분들이 아주 좋아하십니다. 그럼 이게 이제 구분이 굉장히 어려운 걸로 돼 있잖아요. 가장 쉬운 구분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지금 제가 밑에를 보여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. 여기 보면은 우리가 포엽이라고 하는 그 뭐 동화라고, 동화 나오기 전에, 그러니까 겨울 그 저 순이 나오기 전에 그 깍지라고 포엽이라고 하는데, 그게 조금 검은색에 가까워요. 예, 그렇게 보이시죠? 이렇게.
그게 좀 더 검은색이고, 반면에 그러니까 뭐 검은 갈색 뭐 이렇게 보여야 될 것 같아요. 반면에 이제 이거하고 가장 유사한 게 이제 물뿌레 나무인데요. 물뿌레 나무 중에 이제 쇠물뿌레가 있는데 그건 잎이 좀 뾰족합니다. 이렇게 이 타원형이 아니라 이렇게 좀 뾰족해서 금방 쉽게 구분이 가요. 반면에 이 포엽은 요거는 이제 검고요. 그리고 물뿌레 나무는 약간 갈색, 회갈색 이렇게 표현해야 맞을 거예요. 그리고 크기도 더 커요. 예, 요게 가장 잘 보이는 것 같아요. 예, 요게 이렇게 보입니다. 그래서 그 특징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정확하게 또 구분이 지역별로 차이가 있어서 제가 이제 따로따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저희 지역은 이 물뿌레 나무도 일부가 톱니가 있습니다. 요거 보면은 자, 이렇게 해야 보일 것 같아요. 자, 잎 가장자리로 톱처럼 생겨 있죠. 자, 들메나무는 이 톱니가 정확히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구분이 돼요. 그러니까 제가 찾을 수 있다는 이유가 그건데 이게 안 보입니다. 보령이 많이 헷갈리는 이유가 이 물뿌레나무가 톱니가 대부분 없는데 간혹 어느 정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깜짝 놀라요. 그래서 입을 씹어보면 아니에요. 근데 포엽도 이제 아니기 때문에 확실히 그게 아니라는 걸 알죠. 그리고 이제 수피로 구분을 하는데 어린 거는 구분이 안 됩니다. 우리가 물뿌레 나무는 이제 묵으면은 어떻게 되냐면 세로로 우리 그 껍질, 수피, 뭐 버겁이라고 하나요? 이제 그게 세로로 돼 있어요. 반면에 이거는 오래 묵으면은 그 가로로 약간 그 뭐라 그럴까요? 회색에 가까운, 밝은 회색에 가까운 걸로 가로선이 있습니다. 그리고 세로선은 밋밋해요. 약간 물결 모양으로 돼 있어요. 이제 그런 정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쉽게 이제 구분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, 그래서 이제 제가 계속 찾아다니는 이유가 뭐냐면 저희 지역에 이제 있다 하니까, 그래서 이제 어디서 봤느냐, 이렇게 성주산하고 또 한 군데도 아니에요. 그 아이고, 외산 쪽에 산이 있는데 만수산 그쪽에서 봤다는 거예요. 예, 그러니까 저도 이제 궁금하죠. 자, 그래서 이제 이걸 찾아다니는데 <laughs> 아직까지 발견을 못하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순 색깔도 약간 좀 진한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저희 지역에는 요 순 색깔이 물뿌레, 쇠물뿌레가 이런 색깔인데, 쇠물뿌레는 이거보다 잎이 가늘고 뾰족해요. 그러니까 이제 쉽죠. 구분이 쉽죠. 예, 그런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.
자, 맛도 좋고 인기도 좋고 참 그런 우리 나무순을 먹는 게 많고 우리 몸에도 좋다니까요. 아직까지 이제 뭐 저는 사실은 들매순은 들미순이라고도 하죠. 예, 뭐 어디에 좋은지는 정확히는 이제 모르나 일반적으로 기본적으로 들어있다는 정도는 압니다. 그건 뭐 차후에 제가 기회가 되면 말씀을 드리고, 오늘은 들매순, 들메나무, 뭐 다른 이름도 있다고 그래요. 학명으로는 있어서 저희 집에 제가 심어 놓은 게 지금 이제 3년째 됐는데요. 예쁘게 잘 크고 있는 걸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